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판소리는 에, 관객과 창자와 고수가 이 세 삼박자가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판소리는 안일이, 성음, 발림, 그 다음에 추임새가 있죠. 안일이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책 속의 소설을 갖다 읽어가는 걸 갖다 안일이라고 합니다. 산천에 올라가 깊이 파고 완장한 후 이렇게 하는 것을 안일이라고 합니다. 성음은 이제 에, 읽어가는 것도 아니고 소리하는 것도 아니고 중간음, 일담을 이렇게 하는 건데, 성음을 하는데 보면 이렇게 차호인 차호인 요차요조 숙녀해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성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매스컴이나 이런 데 많이 봤지만은, 예, 발림은 뭐냐면은 펴가지고 이렇게 손을 들어 올린 것을 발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추임새죠. 추임새는 여러분하고 나같이 분위기를 같이 엮어가는 걸 추임새라고 하는데, 판소리에서는 이제 가장 늦은 게 진양조, 중모리, 중중모리 이렇게 있는데, 주로 중모리를 이렇게 우리가 많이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춘향가 중에서 갈까보다 이렇게 한 소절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판소리의 저 장단은 열두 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박자로 네 개가 쪼개져 있는데, 쿵, 딱, 쿵, 딱, 딱, 쿵, 쿵, 척, 쿵, 쿵, 쿵 이렇게 열두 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갈까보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잠깐 기다렸다 내가 시키면 따라오세요. 갈까보다 시작. 갈까보다. 그렇게 하면은 이돌이 도망갑니다. 더 힘을 줘서, 힘을 줘서 있어. 갈까보다. 시, 시작, 시, 시작. 갈까 보다. 갈까 보네. 시작. 갈까 보네. 님을 따라서 갈까 보다. 시작. 님을 따라서 갈까 보다. 엉망진창이네. 따라. 판소리가 쉽고도 이렇게 어려운 게 판소리입니다. 그래서 어, 시작을 하면은 한 이십 년, 삼십 년 하면 명창이 되고 어, 완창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주위 있는 사람들도 많이 좀 홍보를 해서 판소리를 많이 배우시고, 다음 시간에는 성음 이렇게 발표하는 것, 어, 그 다음에 이제 공력 이런 부분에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주 재밌게 잘 가르치시죠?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어, 마흔 분이 이제 이게 발표를 하는데, 그래서 아, 저런 거는 나도 저렇게 좀 해야 되겠다. 또 못하는 경우는 아, 나는 저러면 안 되지. 이걸 이렇게 한 자리에서 다른 사람이 선생 사십 분이 이렇게 가르치는 걸 한 자리에서 보는 것도 쉬운 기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걸 유심하게 보고서 해주시고, 자, 이제 여기 나오시면 인사부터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수업 왔다 생각하고 처음 오신 분들한테 인사, 나 얘기, 내 이름도 소개하고 이렇게 해서 인사부터 하시는데, 어, 되게 이제 첫 그, 이, 나를 이제 소개하는 인사서부터 이걸 목소리가 조금 이제 평소 목소리보다 약간 톤을 높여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 어, 송해 씨가 전국 노래자랑 하죠. 그게 이제 대표적인 건데, 송해 씨는 전국 노래자랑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안 하죠. 전국 노래자랑 이렇게 하죠. 전국 개문양 노래자랑 하죠. 그래서 내가 소리를 크게 해야 배우는 학생들이 똑같이 커져요, 톤이. 그러니까 처음에 와서 인사할 때 조금 내가 평소의 톤보다는 조금 높여서 좀 큰 소리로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